네, 안녕하세요. 생활에 도움이 되는 팁이나 돈이 되는 팁을 말씀드리는 B급티비. 자, 오늘은 렌트카 여행, 유럽 렌트카 여행 꿈꾸는 분들 많을 텐데 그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필수 팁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유럽을 렌트카를 좀 일부 이용을 해서 여행을 했는데 정말 모르는 비용까지 생각보다 많이 나왔거든요. 자, 이 팁을 모르면 폭탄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여행을 가더라도 이 영상 좋아요 해놨다가 유럽 렌트카 여행할 때 꼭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다룰 내용은 렌트카에 들어가는 비용, 어떤 비용들이 들어가는가 그 종류를 좀 말씀드리고 실제로 얼마나 소요되었는지 내역까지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비용 줄이는 팁이나 조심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준비해가면 좋은 것들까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렇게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총 네 명이서 유럽 여행 이 주 정도를 했고요. 그 중에서 다 렌트를 한 게 아니라 마지막 오스트리아에서 삼 박 사 일 동안 렌트카 여행을 했어요. 그래서 차를 빌린 대여 기간은 삼 박 사 일입니다. 그리고 픽업과 반납 모두 다 오스트리아 빈공항으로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가 빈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 반납도 역시 빈 공항에서 하는 게 좋아서 픽업하는 것도 빈 공항에서 했었습니다. 그리고 대여하는 차종은 요, 요렇게 생긴 이 차인데 쿠프라라는 브랜드예요. 이게, 어, 스페인 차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푸조 삼공공팔로 어, 신청을 했는데 실제로 렌트카 가보니까 이걸로 어, 바뀌어서 렌트가 되더라고요. 실제로는 뭐 푸조 삼공공팔보다 더 만족스러운 차여서 저는 불만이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차로 치면 한 투싼, 뭐 스포티지, 저희 일행이 총 네 명이어 가지고 이렇게 큰, 이렇게 큰 캐리어가 적어도 한 세 개는 들어가야 돼서 그래서 일반 작은 소형차 아닌 이런 에스유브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삼 박 사 일 동안 오스트리아 일대를 다녔는데 주요 코스는 비엔나에서 출발해서 할슈타트, 슐라드밍 지역, 첼암제, 에스타지 와이너리인데 와이너리까지 가서 다시 비엔나로 돌아온 이 과정을 겪었습니다. 렌트카에 들어가는 비용은 흔히들 이제 렌트카를 빌리면 렌트카 사이트에서, 렌탈 사이트에서 나오는 비용이 거의 다겠구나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진 않아요. 생각보다 뭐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차 렌트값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보험료 중요하죠. 그리고 렌탈 회사에서 deposit 보증금을 또 청구를 합니다. 이거는 별 사고가 없으면 나중에 돌려주긴 하지만 어쨌든 처음에는 돈이 들어가니까 deposit 보증금도 들어가고요. 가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통행료 들어가고 주유비, 주차료, 과속을 했거나 뭐 주차 위반을 했을 경우에 범칙금 같은 게 생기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중요해서, 어, 이런 비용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되고, 실제로 얼마나 들어갔는지 제 삼 박 사 일 동안 투싼급 차를 빌렸는데 오스트리아에서 얼마 정도 들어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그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거 차 렌탈하는데 삼십육만 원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보험료 풀 커버, 웬만하면 풀 커버로 하는 게 좋습니다. 풀 커버 보험료가 삼십만 원, 생각보다 많이 나가죠. 한 차값 거의 비슷하게 나갑니다.
그리고 deposit하는 보증금, 이거는 이제 별 사고가 없으면 나중에 청구는 실제로 안 돼요. 처음에 카드 긁기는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deposit 보증금이 한 이십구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생각보다 많죠. 그 다음에 삼 박 사 일 동안 유류비가 한 십오만 원 정도, 생각보다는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이게 범칙금, 나중에 <laughs> 말씀드릴게요. 이게 과속 육만 원에 주차 초과 십만 원이 나왔는데, 어, 진짜 저 운전 조심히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뭐 과속도 거의 과속하는 느낌도 없었고, 어, 비엔나에서 주차하는데 정말로 주차해야 될 때만 했었고 했는데 나중에 이 주차 초과 범칙금이 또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범칙금이 이렇게 나오면 범칙금을 저한테 청구하기 위해서 렌탈 회사에 제 정보를 조회하는 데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정보 조회료라는 항목으로 저한테 청구를 해요. 그게 구만 원이나 됩니다. 사실 이게 과속에 이 과속 육만 원 때문에 나온 건데 실제로 과속 범칙금보다 이게 더 비싸죠. 이게 진짜 짜증나는 부분이었는데 이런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주차료, 음, 뭐 비엔나에서 그 공영 주차장에 주차한 게 실제로 주차료를 낸 전부였는데 예, 이 점 칠만 원. 비엔나에서 저희가 한 여섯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대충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이 실제로 청구되지 않는 보증금을 빼고, 보증금을 빼고 백구만 원, 백구만 원이 나왔습니다. 삼 박 사 일간 자동차 여행을 하는데 백만 원 정도가 들어간 거죠. 실제로 이 과속이나 주차 초과 시간 이런 위반이 없었다면 팔십오만 원 정도, 음, 생각보다 많이 나오죠. 하지만 차 렌트가 아니면 또 다닐 수 없는 여행의 맛이 있기 때문에 저는 렌트를 했는데요. 이 정도 나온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비용 줄이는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차 검색하고 이제 렌트카를 예약할 때 추천드린 사이트는 이 렌탈카스 닷컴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고 워낙 또 커뮤니티에서도 유명한 사이트니까 믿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사이트입니다. 어, 픽업하는 장소 찍고 픽업하는 시간, 날짜 이런 거 다 넣고 검색을 하면은 차가 쭉 나옵니다. 이런 세계적인 렌터카 회사들이 다 있으니까 여기서 잘 고르면 돼요. 그냥 검색을 하면은 최저가들이 쭉 나올 텐데 너무 싼 듣보 업체들 하지 마세요. 어, 막 이상한 이름을 가진 이 렌터카 회사들이 있는데 그런 데를 가면 나중에 실제로 차 렌트할 때 생각지 못한 막 추가 비용을 청구하면서 음, 좀 덤태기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싸다고 해서 듣보 업체 하지 마시고 적어도 이 업체들 정도만 추천을 드려요. 허츠나 에이비스, 버짓, 그다음에 식스티, 유롭카, 그다음에 알라모 정도. 음, 이 정도가 좀 그래도 믿고 맡길 수 있는 데 같아요. 이 정도에서 조금 고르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이 렌탈카스에서 검색을 하고 이제 예약을 하면서 실제 결제를 하면 거기서 이제 보험료도 청구를 할 거예요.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나오는데 거기서 보험료는 하지 마세요. 이, 이 사이트에서는 보험료는 하지 말고 차값만 선택을 해서 결제를 하십시오. 그게 더 낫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차 렌트 할 때 이제 이 에이비스나 헬츠나 버짓 같은 오피스에 가서 픽업하는 장소에 가서 이제 거기서 또 추가 결제를 할 거 하고 하는데, 아까 이제 뭐 그런 반환 보증금이나 그리고 여기서도 보험을 선택하게 하는데 보통 풀 커버 보험을 하는 게 이제 추천을 드리거든요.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웬만하면 풀 커버 보험을 추천드립니다. 현장에서 풀 커버 보험을 하고 나면 혹시나 이 렌탈카스닷컴에서 예약할 때 보험 결제까지 해버리면 이게 중복이 될 수 있어요. 항목이 중복돼서 괜히 결제하는 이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예 보험에 대해서는 하지 마시고 이 오피스에서 실제로 픽업하는 오피스에서만 풀 커버 보험으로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픽업하는 곳, 차를 빌리는 곳과 반납하는 곳은 되도록 같은 게 좋아요. 이게 달라지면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뜁니다. 아까 그 렌탈카스닷컴에서 실제로 이것저것 해보세요. 이제 본인 여행 일정에 따라서 당연히 이건 달라질 수는 있겠죠. 픽업 장소가 할 수 없이 나는 빌리는 장소와 반납하는 장소가 어쩔 수 없이 달라져야 된다 라고 하면은 뭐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되도록이면 같은 게 싸다는 거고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같은 국가인 게 더 쌉니다. 이게 반납하는 곳과 빌리는 곳의 나라까지 달라버리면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뛸 거예요. 픽업하는 곳하고 반납하는 곳은 되도록 동일한 곳으로 하고, 그리고 너무 일찍 예약하지 말 것. 이건 왜 그러냐면 어, 생각보다 아까 이제 렌트카스닷컴에서 예, 검색을 해보시면 차는 많습니다. 네, 빌릴 수 있는 차는 많아요. 아주 독특한 차를 빌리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면 웬만한 차는 항상 있으니까 가격이 이 빌리는 날짜에 다가갈수록 점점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일찍 예약하면은 괜히 더 비싸게 예약이 되니까 너무 일찍 예약하지 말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틀 전인가 예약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너무 임박해서 하면은 또 너무 어, 원하는 차가 없어져 버릴 수, 그런 이제 괜한 걱정도 생기기 때문에 한 이, 삼 일 전에만 해도 괜찮더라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숙소 주차 여부 확인할 것. 이거는 뭐 우리나라 같으면 웬만하면 이 묵는데 주차 걱정이 별로 없잖아요. 당연히 숙소라면은 주차할 만한 데가 있고 웬만하면 다 무료고 이렇게 되는데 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유럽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주차가 아예 안 되는 숙소들도 많고, 되더라도 호텔이지만 주차비를 또 따로 내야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여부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주차 지원이 안 된다 그러면은 주변 주차장까지 알아야지 이게 나중에 현장에서 헤매지 않을 테니까 그 여부 꼭 확인을 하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당연히 기본적으로 차 받으면 외관 잘 확인하고 사진 찍어둘 것. 음. 뭐 풀 커버 보험하면 큰 문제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사진 찍어두는 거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아 이거는 이제 나중에 범칙금이 나왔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운전을 조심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속도 과속도 나오고 주차 위반도 나왔거든요. 그런 경우에 한국에서 이제 실제로 우편으로 이 범칙금 통보가 날라와요. 되게 당황스러운데 그럴 때 이제 외국에다가 납부를 해야 되는데 그럴 때는 저렴한 송금 방법을 좀 찾으셔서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어, 범칙금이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라서 내게 되면은 수수료가 비싸면 또 비싼 수수료까지 나가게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것저것 뭐 무조건 싸다기보다 좀 편리한 것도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냥 카카오뱅크에서 카카오뱅크에서 그냥 달러 송금을 했는, 아, 유로로 상, 송금을 했는데 해외 송금, 간편 송금을 해주는 업체들도 많으니까 그런데 찾아가지고 좀 저렴한 송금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진짜 이제 생각보다 조심해야 될 것들, 제가 이제 이렇게 범칙금을 물고 나니까, 자, 과속인데요. 우리나라는 이제 뭐 티맵이나 네이버 지도 같은 맵을, 내비게이션을 켜고 다니면 과속 카메라 다 알려주잖아요. 그런데 외국에서는 뭐 티맵이나 <laughs> 네이버 지도를 쓰는 게 아니라 아마도 대부분 구글 맵 가지고 이 내비게이션을 할 텐데 과속 안내가 잘 안 됩니다. 어, 잘 안 되기도 하고 뭐 한다고 해도 이게 이제 계속 영어로 돼 있기 때문에 제 귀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리고 카메라도 잘 안 보여요. 어디에 있었는지 찍혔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과속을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그렇게 이제 결과가 나오니까 할 수 없이 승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쨌든 카메라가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내비도 국내 같지 않고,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유념해야 되는 게 규정 속도도 도로마다 자주 바뀌어요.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였다가 갑자기 팔십으로 줄고 혹은 백이십이 됐다가 이게 자주 바뀌기도 하고, 이게 이제 당연히 내비에서는 잘 찾아보면은 그걸 알려주는 데가 있을 텐데 여행하다 보면 그런 거 잘 눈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나는 과속을 안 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찍혀서 나중에 이렇게 청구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 조회료, 이 과속이 문제가 아니라 아까 과속은 정작 육만 원인데 이게 정보 조-, 조회료가 구만 원이 나와가지고 어지단테 구만 원을 또 냈어요. 이게 진짜 조금 욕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 정보 조회하는데 돈을, 어, 생각보다 많이 내더라고요. 그리고 주차비, 아까 주차 위반을 제가 십만 원이 나왔다고 했죠. 이것도 엄청 비싸죠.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도대체 내가 어디서 주차 초과를 했다는 거야 해가지고 저희 집에 그렇게 해외 우편으로 날라왔거든요. 거기에 찍힌 이제 그 위반 시간을 보고 제가 역추적을 해가지고 제 구글 맵에 남아있는 이 여행 기록하고 추적을 하다 보니까 오스트리아 첼암제에서 마트에 간 적이 있는데 자, 마트가 그냥 이 나대지 그냥 큰 지상의 주차장에 있잖아요. 그게 들어갈 때는 뭐 무료는 한 시간까지라는 이 문구를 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거기다 놓고 마트에서 워낙 이것저것 보고 막 주변에 쇼핑몰도 보고 하다 보니까 몇 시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이 좀 안 된 상태에서 제가 차를 한번 빼서 좀 돌다가 다시 들어갔거든요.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스킬도 많이 하잖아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들어갔고, 들어간 후에는 어쨌든 한 시간은 넘었어요. 음, 한, 한 두 시간? 두 시간 좀 넘었던 것 같은데, 주차 시간이. 근데 이제 만약에 어쨌든 한 시간까지만 무료고 그 이- 이상이면은 청구가 된다면 보통 상식으로는 우리 같은 경우에 그렇다면 주차장에서 나올 때 톨게이트가 있어서 거기서 시간이 체크가 되고 뭐 카드로 계산하고 나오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자, 그런데 그 마트 주차장에서 나올 때 아무런 뭐 이런 톨게이트도 없었고 어떤 제재가 하나도 없었어요. 뭐 아무것도 없길래 저희는 그냥 나왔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행을 잘 마치고 왔는데 이렇게 주차 위반했다고 나중에 딱지가 날라왔고, 그걸 보니까 거기서 이 마트 주차장에서 시간이 오버됐어요 라고 그것 때문에 이제 청구가 됐는데 청구된 금액도 기가 막힌 거죠. 설령 아까 뭐 한 시간 좀 안 돼서 나갔다 돌아온 시간을 더 한다고 해도 추가로 한 두 시간, 세 시간 된 거거든요. 그랬는데 그 두세 시간에다가 십만 원이 청구가 된 겁니다. 엄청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주차 허용 시간 잘 보시고, 그리고 주차장 나올 때 분명히 정산해야 될 것 같은데 정산 코너가 없다? 그냥 안심하고 나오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뒤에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다면 그 마트에 가서 주차 시간이 넘었는데 어떻게 되는 거냐, 어떻게 정산할 수 있냐, 이거를 확인하시는 게 반드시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숙소에 주차장이 있더라도 굉장히 좁은 데가 많아요. 이 유럽이 그래서 이제 큰 차들 아니고 작은 차들을 많이 이용, 애용하는 건가 싶은데, 마지막에 비엔나에서 묵었던 숙소가 주차장 내려가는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정말 들어가고 나올 때 전 진짜 고생했거든요. 그리고 주차장 이용 방법도 뭐 비싼 호텔 같은 경우에는 별 문제가 없을 텐데 어, 조금 저렴한 데를 찾다 보니까 뭐 에어비앤비처럼 혹은 무인으로 운영되는 이런 이제 호텔들도 있어서 거기를 이용했는데 밤에 갔더니 주차장 문이 잠겨 있는 거예요. 그 철문이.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한참을 막 헤매고 그 당시에 이제 예약했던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해도 전화도 안 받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과 나눴던 톡 안에, 쪽지 안에 주차장 이용 방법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열쇠 어디에 있으니까 그거 찾아가지고 몇 번을 누르고 하면은 문이 열릴 거다. 막 이런 이제 안내장들이 거기 돼 있는데 그런 이용 방법들을 사전에 잘 파악하고 가시는 게 현장에서 당황하지 않게 어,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주차장 이용 방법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저처럼 한 이삼십만 원 훅 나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렌트카 여행을 할 때 한국에서 준비해가면 좋은 것들, 스마트폰 거치대, 음, 이렇게 차 내비에 스마트폰 걸 수 있는, 예, 이런 거 기본적으로 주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거치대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운행 지역의 구글 맵을 다운로드하라. 이게, 이거 무슨 얘기냐면, 음, 물론 이제 뭐 가서 데이터가 충분히 쓸 수 있는 데이터가 충분하면 괜찮은데, 어, 조금 제한된 요금제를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쓰게 되면 운행할 때 구글 맵, 맵 지도가 이제 양이 꽤 되니까 데이터를 많이 잡아먹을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미리 이거는 한국에서 내가 뭐 오스트리아 비엔나 지역을 우-, 운전으로 할 거다, 이때 내비를 많이 쓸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이 비엔나 지역 일대 구글 맵을 미리 구글 맵 그 구글 지도 앱에서 다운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현지에 갔을 때 이미 지도가 다운받아져 있으니까 쓰는 데이터량이 훅 줄어듭니다. 그래서 구글 맵 다운로드를 미리 해놓고 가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해당 지역에 대해서. 그다음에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그 차에다가 연결해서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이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이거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챗지피티가 꽤 도움이 됐어요. 가서 뭐 어디로 가는 게 좋냐 뭐 이런 것들 물어볼 때 정보를 하나하나 다 찾을 수도 있지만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게 저는 도움이 되게 커서 이거, 이것도 이제 깔아놓고 준비해 가면 좋고, 그다음에 해외 여행을 했으니까 해외에 나가서 쓰면 혜택이 큰 카드들이 있어요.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정리한 영상이 있으니까 이걸 지금 오른쪽 위에 나와 있는 걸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한국에서 미리 준비해 가면 좋은 것들입니다. 어쨌든 조심해야 될 것들도 많고 뭐 비용도 생각보단 비싸요. 물론 네 명이니까 네 명이서 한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나왔으니까 삼 박 사 일 동안 인당 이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 정도 이제 비용을 쓴 거라서 뭐 어떻게 보면은 충분히 괜찮다라고 볼 수도 있죠. 저는 사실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만족스러웠고, 이 차로 다닐 수 있는 오스트리아하고 대중교통으로 하는 오스트리아 여행은 엄청나게 차원이 다릅니다. 딴 데서 볼 수 없었던 오스트리아의 이 풍광들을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다 다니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기쁨은 엄청나게 컸거든요. 그래서 렌트카 여행은 정말 추천드려요. 저는 추천드리는데 그만큼 이런 조심할 것들과 비용을 알고 가시면, 어, 더 놀라지 않으니까. 렌트카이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여행의 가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면서 이 정도 팁을 드립니다. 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